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체육대회 vlog라 아침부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겠어.
야, 이건 어때, 고승진?
어, 그렇다.
아니, 그러니까 한 번 묶어, 제이야 그냥. 똥을. 네, 그 똥을 묶자. 내가 이거 잡까?
얼굴이 똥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애교살.
좋아. 왼쪽 한 오른쪽 한 거지.
더 있어?
아, 내 고데기가 어디 갔을까요? 나 하나만 빌려줬는데?
혹시 이거 내 책상에 있는 거니?
어? 왜 여기 있지? 몰라? 자, 이거 보고상, 보고상. 못 챙기고 따라오실. 어, 서! 고데기 여기.
야, 어느 쪽 해야지? 그것도 생각을 안 했네. 나는 왼쪽. 왼쪽? 내 왼쪽? 너 어느 쪽?
내가 잘 보이지도 않아.
나도 좀 찍어줘봐요.
잘 안 보여.
이걸로 찍으면
흰 눈이 내리는데. 저씨? 아저씨?
우리 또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몰라.
핀 있어? 무슨 핀? 그냥 아무 핀. 실핀이나 교실에 있어. 저기 우리 막 경기 있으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줄넘기 있던데? 근데 3학년 순서야. 3학년
그게 몇 번? 언젠데?
근데 그게 안 나와 있어. 우리가 몇 번인지.
3학년 단체 사진 찍어야 돼.
맞아.
어디로? 어디로?
갑시다. 어때? 빨리 와! 진짜 맛있겠다.
뭐라고 했습니다? 아, 꿀밥 있어? 대박.
아니, 왜 우리 3학년이라서 이런 짓을 당하는 거지?
난 내 껍질 벗겨놔야겠다.
됐다. 자.
뭐 하는 거야?
응? 이거 나 이거 똑같긴 해.
야, 컨실러 안 써?
이거? 응.
네. 조금만 뿌리면 돼?
아니 계속.
너무 연해?
아 근데 또 삐뚤이야. 아 드라이기가 있는 사람?
드라이기
그거 아니야? 드라이기?
어 맞아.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제발. 아니겠지? 여보세요. 아 진짜? 알겠어.
흘린 거 아니지? 아 물총 버리고 올걸. 나 줄다리기. 어?
5, 4, 3, 2, 1.
7번 화이팅!
소독 어떻게 받는 거래?
저기. 화 많이 났지. 미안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야.
자, 맛있게 드세요. 이거 많이야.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유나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저는 남자친구.
안녕하세요, 지원이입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예.
네, 싹 다 야, 너 왜 저래?
올리지 마세요. 이거 봐봐, 시작. 스시 구다사.
얘들아, 너네 진짜 최고야. 할 수 있어. 난 너네를 사랑해. 난 너네를 믿어.
뭐야, 너 지금. 안녕히 계세요.
힘내!
약간 분위기가 저쪽으로.
행복합니다.
아자아자아자아자아자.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놓치마 밧줄이. 지금 영상 화이팅! 오! 나이스! 돌아가 돌아가! 와, 도대체 진짜 뭐야? 도대체! 도대체! 김예인! 김예인! 김예인!
야, 너 영어 찍은 다음에 왜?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뭐예요?
야, 같이 좀 찍어.
뚜루뚜루 쭌쭌 쭌쭌 쭌 뚜루뚜.
너무 예쁜데? 어떡해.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쳤어?
뚜루뚜루 쭌쭌 쭌쭌 쭌 쭌.
적당히! 좋아! 좋아! 야, 이거는 죽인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고 춤장.
아, 아까 이따 춤장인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우리 미친 달리기 누가 나가?
민지랑 지훈이랑 수빈이랑.
아, 진짜?
민서랑.
던진다. <laughs> 야! 잘 나와요. 잘 나와요. 햇빛에 있을 때는 되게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데.
뚜루뚜루 쭌쭌 쭌쭌 쭌 뚜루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뭐야?
로리로리로리로리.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쪽지를 그냥 크게 말하시면 되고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약간 이런 색깔이야.
쪽지 미션을 맞는 사람은 직접
근데 사실
2학년 1반 1등.
그만둬! <laughs> 김지호! 물 없어! 아직 나 물 없으니까 물 넣고 다시 해.
왜 물 채우러 갈래?
아, 지금 말.
뚜루뚜루 쭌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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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무지개가 생기기만 해봐.
2학년 2부 준비해주세요.
바지에 똥 싸는 것 같은데 그냥? 안 생기잖아. 아, 다 내 얼굴에 오잖아. 아이. 됐다.
시작.
안녕, 우리는 쩝쩝이야.
4반, 4반.
귀여워.
쩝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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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안녕, 우리는 쩝쩝이야.
안녕, 우리는 쩝쩝이야.
오늘은 우리가 물총 쏘는 법을 가르쳐줄게.
오늘은 우리가 물총 쏘는 법을 가르쳐줄게.
뚜루뚜루 쭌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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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있지 않나요?
예인이야.
첫째, 나 첫째.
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첫째, 둘째, 셋째.
자, 트랙 밖으로 다 나가주세요. 지금 경기 진행 중입니다.
야, 너나 이래? 아니, 첫째, 둘째, 셋째.
아니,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어?
우리는 쩝쩝이.
걔 킹받게 해야 돼. 어떻게?
야, 우리 전문이야.
그 여기 안에 있던 걸 끌어.
어. 너 잘하잖아.
끌어낸 야, 다들 이거 부스터 채우고.
자, 트랙 밖으로 다 나가세요.
아, 이제 어색해. 어색해. 떡볶이.
떡볶이. 어머니 떡볶이.
아, 그니까 여기서 끌어낸 게 떡볶이.
머리.
손 들어.
왜? 어디?
안녕, 우리 쩝쩝이야.
1부는 2반, 8반, 5반, 4반의
쩝쩝이. 쩝쩝이 막내 애가 아니라 첫째.
둘째.
1반입니다.
셋째.
2반, 8반,
넷째.
막냉이라고 해야 돼.
5반, 4반.
막내.
넷째는 없어.
시작. 쩝쩝이 구다사이.
사랑해 구다사이.
다시. 사랑해요. 사랑해요. 정말로 정말로 I love you so.
예!
ください。
야,
ください。 사랑 ください。 7번 ください。2번 ください。
조마녀쌤 ください.
윤건영 두려.
있는 걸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놀리지 마.
뚜루뚜루 짠짠짠짠짠짠 뚜루뚜.
때요 V 했대요. 못생 귀엽대요.
아론이 유튜브에 출연하게 된 걸 매우 짜증납니다.
정이 뭔지 알다가도 어려워. 너 없이 못 살아.
와우.
염소 새끼냐?
Give me a call,
Baby baby. 할 말 있는 걸 사랑한.
제 차례예요.
7번 화이팅! 7번 화이팅!
달려.
우와! 와! 와! 잘한다. 와! 와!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어. 그 우리 미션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네 1학년이지?
아니, 3학년이에요.
저희 3학년이에요. 근데 어떻게 1학년 같냐, 니네는?
뚜루뚜루 짠짠짠짠짠짠 뚜루뚜.
조영대. 어디? 저기. 아. 근데 이것마저 왜 이렇게 분위기 있지? 완전 여름 같은.
떡볶이 제일 맛있는데?
떡볶이? 그치? 진짜 마지막 떡볶이가.
처음보다 맛있어.
어, 처음엔 약간 애들 너무 말리. 아름답다! 와!
약간 그러네.
이자 앞으로 더 와! 와, 진짜 개멋있다. 야, 하얀 바지야!
점심시간 끝나고는 다른 종목들을 더 하고 곧 이어서 체육대회 우승자 발표가 있습니다.
종합 1위.
과연 1등은?
3학년 7반.